아,
렉스님 말해주세요. 저, 시, 저 수일 때.
네. 오늘 방송할 때 음질 좀 괜찮나요? 왜 다 나가셨어? 뭐요? 벌써 싸워요? 저기 있어요? 말을 해야지. 빨간 라인이 왜 말을 안 해? 저기 있으면 저기 있다 얘기했어야지. 발소리 듭니다. 이 집에, 이 집에 적. 오케이, 가쁘는요? 잡았구나. 나갑시다. 여기 다 털었어, 제가. 우와! 그는 갔습니다. 그를 살려주세요. 그는 갔지만 그를 살려. 와! 아니, 아니, 빨간 라인이 혼자 도망가시면 어떡해. 집을 지어줘야지. 헐. 헐. 아, 이렇게 몰살이야?